온라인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시스템 요구 사양에 충족한 컴퓨터 사양이지만 상황에 따라 렉이 발생하거나 버벅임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본인이 사용하는 컴퓨터의 시스템 옵션을 살짝만 변경해줘도 기존에 발생했던 렉이라든지 게임 환경을 살짝 더 올릴 수 있는데요. 알려드리는 방법을 하나씩 적용해 본 다음에 게임 환경을 좀 더 쾌적하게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윈도우 시작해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전원 옵션을 누릅니다. 전원 및 설정 창이 뜨면 관련 설정 카테고리에 있는 추가 전원 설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원 옵션 창이 뜨게 되는데, 이곳에서 기본 전원 관리 옵션과 추가 전원 관리 옵션 메뉴를 볼 수 있는데, 두 가지 메뉴를 펼친 다음에 목록에서 고성능을 선택합니다. 윈도우 십 버전에 따라서 최고의 성능이라는 옵션도 있는데 고성능이던 최고의 성능이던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바탕화면에 있는 내 컴퓨터 또는 내 피씨 항목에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속성을 누릅니다. 시스템 속성 창이 뜨면 좌측에 있는 메뉴 목록에서 고급 시스템 설정을 누릅니다. 시스템 속성 창이 뜨면 성능 효과 부분에 있는 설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림자나 애니메이션, 기타 다양한 시각 효과를 설정할 수 있는 메뉴를 하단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메뉴 목록을 하나씩 선택하고 눌러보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체크를 해도 되지만, 귀찮은 분들은 최적 성능으로 조정 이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바로 확인을 누르셔도 되고, 게임을 자주 하지 않더라도 컴퓨터 성능을 좀 더 향상시키려면 요 제일 하단에 있는 글꼴 가장자리 다듬기 이 부분만 선택한 다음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씩 체크할 필요 없이 그냥 무난하게 성능을 올리고 싶다면 최적 성능으로 조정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시스템 속성 고급 탭 하단에 있는 시작 및 복구 카테고리에 있는 설정을 누릅니다. 설정을 누르면 시작과 복구 메뉴를 여기서 볼 수 있는데, 하단에 있는 시스템 오류 부분에 있는 시스템 로그의 이벤트 기록 이 항목과 자동으로 다시 시작 이 항목을 두 가지 모두 체크 해제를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참고로 시스템 오류에 대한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엠에스에서 시스템에서 오류가 발생했을 때 자료를 수집하기 위한 기능일 뿐이기 때문에 굳이 해당 항목을 체크한 상태로 컴퓨터를 사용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오류 항목 두 가지를 체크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성능 설정 메뉴로 이동한 다음에 이번엔 고급 탭을 누릅니다. 고급 탭을 누르면 프로세서 사용 계획 부분에 프로그램과 백그라운드 서비스 두 가지 항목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프로그램 항목 같은 경우는 다수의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실행했을 때, 예를 들면 게임, 브라우저, 메신저, 기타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했을 때는 이 항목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 기타 프로그램이라든지 브라우저, 메신저 같은 프로그램을 실행하지 않고 게임만을 실행해서 플레이를 할 때는 이 백그라운드 서비스에 체크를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좋은데요.
프로그램은 다수의 파일을 한 번에 실행했을 때 좋은 거고, 백그라운드 서비스 같은 경우는 하나의 집중적으로 컴퓨터 자원을 소비를 하는 방식입니다. 고급 옵션에 대한 자세한 항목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는데 내용이 상당히 길어요. 하지만 결론은 요 앞서 말씀드린 거 요 두 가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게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진 않지만 컴퓨터 최적화에 도움이 되는 설정 몇 가지를 알아볼 텐데, 바탕화면 하단에 있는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작업 관리자를 누릅니다. 상단에 있는 시작 프로그램 탭을 누르면 컴퓨터 부팅과 동시에 같이 실행되는 프로그램 목록을 볼 수 있는데요. 저의 경우는 백신 프로그램과 그리고 사운드 오디오 관리자 이 두 가지 항목만 사용으로 되어 있고 기타 다른 부분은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활성화를 선택하는 방법은 해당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사용이나 사용 안함을 눌러만 주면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작 프로그램에 어떤 프로그램인지 잘 모르는 항목이 등록되어 있을 때는 해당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클릭을 하고 온라인 검색을 통해서 어떤 프로그램인지 확인한 다음에 사용 여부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컴퓨터를 시작할 때 다수의 프로그램이 같이 실행되면 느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윈도우 십뿐만 아니라 윈도우 칠이나 팔에서도 파일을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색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검색 메뉴를 누른 다음에 서비스를 입력하면 서비스 앱을 볼 수 있는데 해당 항목을 눌러줍니다. 서비스 창이 뜨면 이름 목록에서 indexing 서비스 또는 윈도우 서비스를 항목을 찾아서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속성을 누릅니다. 속성에서 중지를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컴퓨터를 한번 재부팅을 해주면 됩니다. 서비스에서 지금 설명, 설정했던 이 색인 기능은 윈도우 내에서 프로그램이라든지 파일을 찾을 때 좀 더 빠르게 찾기 위한 옵션이지만 자주 이용하지 않는다면 굳이 활성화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이 기능을 끄는 것만으로도 컴퓨터를 좀 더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가끔씩 찾는다 그런 분들은 search everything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걸 더 선호를 하고 있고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색인 기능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원하는 파일을 찾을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프로그램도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를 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불필요한 하드디스크의 파일을 정리해주면 좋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컴퓨터의 용량이 가득 차 있으면 게임을 하던지 기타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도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데요. 윈도우 시작키를 누른 다음에 설정 메뉴를 누르고 시스템 메뉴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메뉴로 이동한 다음에 좌측 목록에서 저장 공간을 누릅니다. 보통 이곳에서 저장 공간을 요 끔으로 되어 있을 텐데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서 켬으로 바꿔줍니다. 해당 기능은 윈도우가 피씨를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임시 파일이라든지 특정 기간, 예를 들어서 한 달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다운로드 파일에 있는 불필요한 정크 파일을 찾아서 삭제를 해줍니다. 옵션에 대한 설정은 저장소 센스 구성 또는 지금 실행 메뉴를 누르면 주기를 선택할 수 있고 기간도 선택할 수 있고 지금 공간 확보에 보면 용량이 부족할 때 바로 눌러서 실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켬으로 설정만 해두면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외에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불필요한 registry라든지 bloatware를 삭제를 해주면 좋은데, registry를 가볍게 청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CCleaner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했던 프로그램으로 무료 버전인 경우에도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제거를 하면서 남아있던 registry 찌꺼기 파일을 아주 깨끗하게 지우는데 상당히 유용합니다. CCleaner 외에도 다른 클리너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registry 파일을 주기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것도 컴퓨터 사용에 도움을 줍니다. registry와 함께 bloatware도 같이 삭제를 해주는 게 좋은데, 피씨가 느려지는 가장 큰 요인은 윈도우 버전 문제가 아니라 씨피유와 시스템 자원을 잡아먹는 bloatware나 adware인 가능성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adware와 bloatware를 없애면 윈도우 십에서 피씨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데요. 백신 프로그램으로도 해당 기능을 선택할 수 있지만 사용하는 백신 프로그램에 해당 기능이 없다면 PC 디크래피파이어와 슬림 컴퓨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프로그램 중에 취향에 맞는 걸 선택해도 되고, 엠제트케이라는 유틸을 사용해서 불필요한 adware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 방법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알려드리는 방법을 적용했을 때 차이가 확 날 수도 있고 아니면 거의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본인이 사용하는 컴퓨터에 포맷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포맷을 한 다음에 알려드린 방법을 순차적으로 적용하는 것도 훨씬 더 좋은 방법이겠죠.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